반갑습니다. 시원스쿨 독일어 강사 이혜진입니다. 지난 시간에 독일 대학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이번엔 독일 대학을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.
독일 대학을 지원할 경우 보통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uni-assist라는 사이트를 통해 지원하는 방법. 두 번째, uni-assist에서 독일식으로 변환된 성적 증명서인 브이피디에이를 발급받아 학교로 직접 지원하는 방법. 마지막으로 학교에 바로 지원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 경우에는 학교마다 요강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직접 찾아보고 요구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. 다만 대부분의 대학이 uni-assist를 이용하기 때문에 저희는 uni-assist를 통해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기본 과정은 다음과 같아요. uni-assist 사이트 가입, 원하는 과정의 모집 요강을 확인 후 접수, 접수비 결제, 필요 서류 업로드 및 우편 발송인데요. 만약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에서 브이피디에이를 요구한다면 이 과정에서 브이피디에이를 추가로 발급받아 학교로 직접 발송하여 지원하면 됩니다.
지원 서류는 복잡하지 않아요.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졸업증명서, 수능성적증명서, 어학증명서, 여권 사본이 공통 서류이고,
여기에 추가적으로 지원자의 조건에 따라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지원하는 경우에는 고등학교 성적증명서를, 대학 재학 중 또는 졸업 후 지원할 경우 성적증명서와 졸업증명서를 각각 준비하면 됩니다.
추가적으로 학교 신청서와 독문, 영문 자기소개서를 요청하는 학교의 경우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양식에 맞춰 작성하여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. 서류가 준비되었다면 uni-assist에서 학교와 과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.
과정을 보시면 전공명, 과정, 대학명 외에 Zulassungstyp이 있어요. 쉽게 말해 입학 정원인데요. Orts N C는 기본 서류와 지원 시 성적을 보고 입학 정원을 선별하는 과정, 그리고 N C frei는 정원수에 제한 없이 기본 서류를 잘 갖추면 합격이 가능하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원하는 과정들을 장바구니에 넣고 칠십오 유로 가량의 원서비를 결제한 후 앞서 준비한 서류를 업로드하고 공증받은 사본 문서를 요구할 경우 uni-assist 측으로 우편 발송하면 지원은 끝이 납니다.
다만 브이피디에이를 요구하는 학교의 경우 원서비 결제 및 필요 서류 업로드를 하면 몇 주 후 브이피디에이를 이메일로 받아서 해당 대학에 직접 지원해야 합니다. 오늘은 독일 대학의 보편적인 지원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무엇보다 원하는 학교 사이트의 Bewerbung이라는 입학 안내 페이지를 꼭 참고해서 입학 요강과 지원 시기를 확인 후 진행하시길 추천드려요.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Viel Glück!